노력은 분명 필요하다. 그런데 노력한다고 해서 모든 일을 다 잘할 수 있다는 건 아니다. 물론 어제 나보단 잘할 수 있겠으나 남보다 잘할 수 있다고 확신할 순 없는 노릇이다. 가령 내가 그림에 취미가 있다고 하자. 열심히 노력하면 분명 잘 그릴 수 있을 것이다. 어쩌면 일반인 중에서는 수준급이 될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이게 프로의 영역으로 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진다. 재능이 있는 사람이 노력까지 잘할 때는 사실 그 벽을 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그리고 그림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림을 그리는 것이 곧 생계요 생존이다. 자기 일에 목숨을 거는 사람을 이긴다는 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일이 내가 가진 재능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 일은 순수하게 즐기는 것이 가장 좋다. 만약에 그 일을 직업으로 바라보고 덤비는 순간 거대한 벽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될 것이다. 노력에 대해 좀 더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노력의 값은 재능 곱하기 노력으로 이루어져 있다. 내가 기울이는 노력이 아무리 크더라도 재능이라는 상수가 고정되어 있는 이상 일정 이상의 값은 나올 수가 없는 것이다. 안타깝지만 이것이 진실이다. 10,000명 중에 하나가 그 벽을 깬다 하더라도 그 한 명은 노력의 천재일 가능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케이스로 보기엔 무리가 있다. 인생은 당연히 노력하는 자의 것이다. 하지만 내가 잘하는 일에 노력을 기울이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일에 노력을 기울이는 것엔 생각보다 거대한 차이가 존재한다. 특히 내가 하고자 하는 노력이 생계를 위한 것이라면 반드시 자신의 재능을 찾아야 한다. 그 길이 아무리 멀고 험난하더라도 잘못된 노력으로 좌절하는 것보단 100배 나은 길인 것이다. 어찌 보면 이 말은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과 일맥상통한다. 우선 나에 대해 잘 알아야만 노력도 잘할 수 있는 것이다.